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과학교과의 생활과 과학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생활과 과학은 과학교과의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과학교과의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에서 다른 내용과 연계되는 과목이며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생활과 과학은 과학적 원리가 삶의 질 향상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이해하고 과학적 원리를 실생활에 적용하는 능력과 합리적으로 선택하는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다음으로 생활과 과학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최소 두 단위에서 최대 여덟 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에도 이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생활과 과학 과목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생활 속의 과학적 원리 및 활용에 대한 호기심과 흥미를 가지고 건강한 생활, 아름다운 생활, 편리한 생활, 문화생활 영역에서 과학적으로 판단하는 태도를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현상 및 일상생활의 문제를 과학적으로 탐구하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물론 생활과 과학은 자연계열 대학 진학과 취업 이후에도 필수적인 과학적 사고력, 과학적 탐구 능력, 과학적 문제 해결력, 과학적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과학적 참여와 평생학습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과목입니다. 문화예술, 건강식품, 교통, 안전 등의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본인의 역량을 드러낼 수 있는 과목입니다. 또한 의학, 보건, 공학 분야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요구하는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생활과 과학은 진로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성취도, 수강자 수, 성취도별 분포 비율이 표기되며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드러난 결과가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평소 생활 속 과학적 원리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많은 학생이라면 생활과 과학 과목을 선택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